떨린다.
무섭다, 무서워. 떨리네요, 형님들.
고기만 먹고. 소고기.
가게는 여기에요.
부정적인 이야기 하지 말아달라고.
음, 부정적인 이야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 표정은 어쩔 수 없어.
왼쪽으로 올라. 으, 깜짝아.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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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이, 아이. 어, 깜짝아. <laughs> 고멘나사이. 그래서, 예. 아이, 곰돌이, 곰돌이. 크마짱.
맞아요, 아버비 형. 여기가 벌레 레스토랑.
자,
아니 이거 봐, 이것도 짐승이야.
내가 내가 말해주고.
맞지?
그래.
그러니까 그 딱 그 짐승들의 냄새가 나.
아,
어, 뭐 왔다.
뭐가 온다.
失礼します。お通しのスズメの丸揚げです。
아, 쉣.
아니야. 아니 근데 있잖아.
야, 근데 머리가
무슨
그러니까 뼈밖에. 아!
병아리의 참새야?
무슨 냄새예요?
흙내나 이것도 흙내.
<laughs> 와, 씨, 이거 보니까 빡세다.
아이씨.
아니 나를 쳐다봐 얘가.
아,
じゅっ種類の昆虫、テン、テンバ
코코넛 웜.
ココナッツ worm、worm、 다、えー、bamboo worm。
이게 코코넛 웜이라고 하고요. 메뚜기. 아, はい. 메뚜기. 대나무 웜. 아, 번데기는 그래도 맛있지 않을까?
와, 씨.
나는 개미 사진도 무서워하는 사람.
음,
진짜?
응.
만약 이걸 못 먹으면 팀진우 퇴출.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 정도야.
어떤 거가 제일 그래도 그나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빠들은?
Mealworm?
밀어?
Mealworm 그래도 그나마 좀 낫지.
아니 뭔가 뒤에서 보면 사람이 절하고 있는 느낌이라니까?
근데 얘는 뭔가 보기에는 되게 뭔가 맛있게 생겼지 않아?
아니?
본인이 그냥 먹고 싶은 순서대로야.
아 그런 거야?
어, 점점 어 드리프트야.
아 드리프트야? 아 그거야?
그러니까 처음엔 쉬운 거부터 먹게.
아, 아.
와.
존나.
아, 피니시? 야, 이씨, 큰일 났다. 또 나왔네 이거.
어?
와, 타란툴라네 씨.
어떠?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어, 먼저 먹는 거.
드래프트.
도전, 도전.
외쳐요 빨리. 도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깨비씨
오케이.
네.
바꾸실 거예요?
바꾸겠습니다.
아, 어, 운재씨 바꾸실 거예요?
그대로 그냥 가겠습니다.
그대로 갈 거예요.
예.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바꾸실 건가요?
안 바꾸겠습니다.
그대로 가실 건가요?
네.
눈 떠요.
눈을 떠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거든요.
와.
일단은 가볍게, 예, 가볍게 갈게요. 가볍게.
네.
저는 요거 mealworm, 이 새우깡 같은 거, 감자깡 같은 거.
오케이.
어, 요거는 뭐, 음, 음. 음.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아, 벌써 끝났어요?
예. 뭐, 뭐 드실 거죠?
번데기 가겠습니다.
어, 번데기?
네.
어, 번데기는 뭐 다 먹는 거니까.
네, 그쵸. 아, 그 맛이에요.
어, 번, 그래, 번데기 맞죠?
네.
와, 근데 잠깐만, 벌써 빡센데? 다시 한번 밀어내.
아, 야, 진짜.
<laughs>
아, 씨.
밀어 매워가네. 무서워.
어서 하이 참 지기네.
아. 하, 어디 보자. 아, 저 이거 가겠습니다. 이 뭐죠?
뭐야?
이거 메뚜기였던 것 같아.
메뚜기 아니야?
아씨.
아.
오, 맛있어. 아이, 맛있어. 어, 맛있어 죽는다. 맛있어 죽어.
그 뭔가 그 고소함에 그 새우깡 그런 그 고소함이 좀 있어.
어?
지금 방금 먹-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 제일 맛있는 느낌이야. 새우깡 느낌.
지금 두 개 먹었잖아요.
네.
<laughs> 솔직히 생긴 걸로 봐서는 이게 진짜 맛있어 보여.
아까부터
귀뚜라미가 그나마 나아서.
와, 씨.
뭐야? 어우 씨. 어. 귀뚜라미 조림.
아,
그 콩, 콩자반 아시죠?
아, 예.
그것처럼 끄적끄덕한 걸로 지금 졸였어요, 이거.
아.
아, すごい.
すごいすごい.
아, 딜리셔스.
아. 어, 잠깐만, 이건 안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이거 드셔야 돼요.
네?
아까 젓가락질 하셨잖아요. 드셔야 돼, 드셔야 돼.
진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그런 거 없어요. 진짜, 진짜 미안합니다.
알겠습니다.
그거 뭔지 모르겠어요, 사실.
어, 이 뭐야 이게? 이거 날개도 있어.
냄새가.
아.
아, 네. 어, 드셨어요. 왜 이렇게 차례가 빨리 오지? 땅강아지 먹을게.
오케이. 으아, 으, 아.
아.
어, 우마이네. 이게 세 종류 남았고요. 음, 맛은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지만 먹을만 한 정도. 솔직히 이 뒤에 거에 비해선, 예, 뒤에 거에 비해선 먹을만 한 정도.
아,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
으,
아,
오, 진짜로?
엄청 커.
그건 즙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아, 나 잠깐만.
집이 나.
아, 즙이 나온다고요?
예. <laughs> 와, 진짜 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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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나와.
즙 나와. 아, 아, 씨, 꿀물 버, 버리면 안 돼요? 어, 꿀물 버리지 마세요. 아, 이거 이거 들어주세요. 오, 아, 왜 때문에 왜? 아, 아 카메라 묻었어 씨.
그래.
아, 밖에가 질겨요.
예, 아 밖에 질겨요.
어.
이게 그래서 이게 이게, 이게 이빨로 안 돼.
어,
안 끊겨?
그리고 안에 그 즙이 쫙 나와.
어,
근데 그 즙이 약간 흙맛 나면서
어 맞아요. 흙맛 나지.
아, 그래?
아, 씨. 나 이거 한 개가 왔는데요. 이거 가.
요게 일단은
어, 손댄 걸 먹기로 했죠.
아니 저 예?
손 댔잖아요. 아, 반대로 한 번만 뒤집어 줄 수 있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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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거?
와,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와, 나 이제 큰일 났다 진짜. 계산하지 마세요.
어, 야 이상하다.
왜요? 그죠?
왜 깨비가 이거 먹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고르고 그다음에 깨비 고르고 왜 내가 마지막이지? 어, 잠깐만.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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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왜 잠깐만 이거 순서가 잘못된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아, 아, 울렁거리게 하는 약간 그런 맛, 맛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맛이에요.
아,
예. 자, 운재쿤 씨 이제 올 게 왔습니다.
예? 전갈, 타란툴라,
세 개네.
와, 아, 아, 와, 잠깐만요.
전갈 가겠습니다. 와, 털 봐 이거 털 보여?
와, 아, 잠깐만요. 와, 진짜. 으, 아유.
음, 음, 음. 어? 안에가 좀 비었네? 으아! 헛구린내 너무나.
와, 이 누런 거 뭐야?
아니 검은 거 뭐야?
어우, 야, 잠깐만, 그 말하지 마. 냄새 이상한 그 헛구렁 냄새나.
아니 너무나. 와 진짜 이거 좆됐다. 흑구린내 끝판왕.
와,
그러니까 굼벵이 똥을 뭉쳐서 먹은 느낌?
아우 냄새 씨. 아,
참새구이와 타란툴라.
어떡해.
참새로 가겠습니다.
오, 참새로?
이거 있으면 돼?
응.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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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부터 먹을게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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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머리가 진짜 빡세거든요, 이거.
아, 냄새.
와, 진짜 이거 미쳤다. 계속 씹어도 계속 남아있고 삼키면은 이게
음. 어.
걸려?
긁혀 긁혀 긁혀. 아, 이걸 진짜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모르. 그냥 진짜 개맛없고 진짜 진짜 역대급입니다.
장난 아니야.
와, 와, 진짜 와,
진짜 좆됐네. 나 이제 저 이제 마지막 타란툴라 남았거든요. 이게 몰캉하면서 이 안에서 즙이 개 터져요.
와,
최악이 그래.
아, 진짜 최악이야. 비싸요. 또 이게 타란툴라 이거 한 마리 얼마인 줄 아세요? 삼만 원이에요.
음,
맞아, 맞아.
<laughs> 이게
진짜 비싼 거예요.
지금 이거 다 해서
삼만 원짜리야. 아니 내가 순서를 잘못 계산했어.
<laughs>
다시 보기 분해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왜 마지막이야? 와,
와, 씨.
와, 왜 벌레들은 이런 향이 나지?
와,
다?
그지?
어.
비슷한 향이야, 다?
아 이게 좀 흙구린내가 좀 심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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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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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 내가 떨려, 내가.
음.
아,
아, 아,
아, 잠깐만, 여기 노란 거 뭐야?
약간,
으, 군고구마인데? 으아,
와 정말.
으아, 아우, 뭐 나온다, 뭐가 나와. 으아.
아니야.
우와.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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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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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와, 어때요, 가람 씨?
와. 보는데도 너무 힘들어.
와, 진짜.
말한다고 입김이 나오면 그 향이 같이 오는데, 어, 이 나한테로 그 향이 대단하다.
나 나오지, 나오지. 냄새 나오지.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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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장난 아니지.
어, 나 보는데 진짜 힘들었어.
와.